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오십육 분입니다. 어, 이번 주에 금요일 아침에 안양 쿠팡 끝나고 음, 뭐 그냥 집에 와서 쉬었습니다. 음. 그리고 토요일 날은 항상 하던 거 쿠팡 야간 장거리 지방뛰기를 하려고 했는데 기준 요금이 한 육십오만 원 정도 잡거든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 거의 오십에 다 씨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쉬었고요. 아무튼 일요일 지금 저녁에 나왔습니다. 행사 자재 실으러 가고요. 상차지 경기 수원 서둔동 메세 행사장입니다. 한 십이 킬로미터 이십 분 나오네요. 상차지에서 전화 왔어요. 들어오라고. 요거 하차지는 내일 경기 파주 신산남동 어, 요거를 상차해서 파주, 바로 파주 꽂을 생각입니다. 수원으로 갈게요. 예, 뒤로 들어갈까요? 들어왔는데. 아, 그래요? 아, 들어갈게요. 네.
수원 메세 행사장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어, 원래는 그 파주로 그냥 가려고 했는데, 어, 하차지 마당이 좀 좁아가지고 또 앞에 차가 아홉 시 하차래요. 시간 좀 뒤에 타임으로 시간 맞춰야 돼가지고 그냥 집으로 퇴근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여기까지요. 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어제 저녁에 수원에서 잠깐 야상 싣고 들어왔죠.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파주 산남동 육십팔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 분 나오네요. 여기 집 앞인데, 여기 동네인데 막힐 리가 없는데, 음, 처박아 놨네. 아무튼 파주로 올라갑니다. 십팔이가 우리가 너무 십팔이? 그게 십팔, 구 점 칠. 오늘 십팔이 들어왔으니까 아, 조금 더 크게 돌아서야 되네. 아, 또랑이 있었네. 흙바닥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다 흙인 줄 알았는데 또랑이네. 후진으로 안 빠져요. 일단 지게차 불렀거든요. 지게차로 떠가지고 살짝 이렇게 위치만 이쪽으로. 아, 아, 조금 더 크게 돌 거라.
Like sugar on my tongue, tongue, tongue. Your body so sweet, sweet, sweet. Invite me if you come.
파주에서 어, 또랑에 빠져가지고 돌발 상황이 터졌었죠. 어, 출장지게차 불러가지고 무사히 구출했습니다. 일단은 비용은 십오만 원. 그리고 그래도 잘 빠져가지고 뭐 외관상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데 카울도 멀쩡하고, 근데 여기가 살짝 빠져졌네요. 요거 여기가 좀 나간 듯? 이빨이 좀 나갔어요. 아, 아무튼 여기 오늘 월요일이죠. 다이소 상차하러 왔습니다. 파주 광탄면 어, 다이소 상차했고요. 부산 미음동 다이소로 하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새벽 네 시 오십오 분 다이소 작업 완료하고 나갑니다. 자, 일 잡고 움직입니다. 당착이고요. 상차지 경남 창원 용원동, 하차지는 경기 파주 월롱면입니다. 화물은 아이비씨 탱크 열 개, 십 점 오 톤입니다. 상차가 여덟 시 반 상차거든요. 가서 또 한 시간 잘게요. 상차지가 신대륙 물류거든요. 여기 지금 줄 서 있는 거 아저씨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줄은 인터시스 하차줄이라고 하네요. 음, 그렇지. 저기 간판 보이네요. 신대륙 물류. 들어가도 되나?
완전 미로인데 여기 컨테이너가 미로요. 사무실도 안 보이고 화살표도 없고. 어? 여기 있다. 사무실. 오케이, 찾았다. 차를 어디다가 대놓지? 자, 일단 당착 상차지 도착했고요. 한 바퀴 돌다 보니까 요 사무실이 있네요. 어, 지금 들어가도 뭐 무용지물일 것 같고 여덟 시 이십오 분에 들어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쉴게요. 경남 창원 신항에서 당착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파주 월롱면 사백삼십 킬로미터 다섯 시간 나오네요. 하차가 네 시 이전 하차라고 하거든요. 뭐 슬슬 올라가도 뭐 충분히 하차 시간 맞출 것 같고요. 화물은 아이비씨 탱크 열 개, 중량이 십 톤 오백구십 킬로그램입니다. 액체 순 중량이 십 톤이라고 하거든요. 아, 이게 빈통이 오십구 킬로그램네요, 하나에. 어, 아무래도 이게 액체가 들어있어서 출렁출렁 하거든요. 물론 뭐 깔깔이 하나씩 다섯 개 치긴 했는데 뭐 얌전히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보강하자면 맨 앞에랑 맨 뒤에 대각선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좀 해주면은 좋긴 한데, 어, 시간 관계상 일단 생략이요. 파주로 상행합니다.
파주 월롱면 당착 하차했고요. 하차하면서 일 잡고 움직입니다. 어, 한진택배 당착이고요. 상차지 경기 파주 연다 산동, 하차지는 경기 군포 당정동. 십 킬로미터 이십 분 정도 나오네요. 뭐 로드뷰 보니까 한 일 년 전쯤 맥센 차 나오고 얼마 안 됐을 때 한번 가본 곳입니다. 우님 죽으라고 안 올리더니 오후 늦게 이제 상차지 마감 시간 되니까 <laughs> 턱턱턱 올리는구만. <laughs> 군포 한진택배 뭐 순번 하차인데 몇 번 가봤었거든요. 차가 좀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래도 뭐 알선수 말로는 늦어도 열두 시, 새벽 한 시 전에는 끝난다고는 하네요. 암튼 연다산동 상차지로 가겠습니다.
こういうことをにかげつまえ高校に入るまで俺は知らなかった。
そう。今が一番幸せかもしれない。
파주 상지석동 한진택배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군포 당정동 육십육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 분 나옵니다. 오, 박스 반에 반도 안 실렸습니다. 이번에 드론을 새로 다른 모델로 구입을 했는데, 어, <laughs> 재밌는데요? 군포로 하행하겠습니다. 군포 당정동 한진택배 하차지 도착했고요. 뭐 예상보다 차가 거의 없네요. 첫 번째로 줄 서 있어요. 요쪽에 도크 두 개거든요. 좀 대기하겠습니다. 차가 안 빠져서 물어보니까 어, 여기 작업자들 여덟 시까지 저녁 시간이라고 합니다. 접안했습니다. 군포 당정동 한진택배 하차하고 나왔고요. 지금 일을 잡았거든요. 두 개를 잡아놨어요. 일단 먼저 택배, 택배 잡았거든요. 상차지 경기군포 부곡동 거 화물터미널 건영택배 잡았습니다. 이따가 한 시간 있다가 한 저녁 열 시 상차고요. 지금 일단 이동해 놓을 겁니다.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거기 단지 들어가서 어디 짱 박힐 때 있겠죠? 음. 암튼 고 하, 건영택배 하차지가 강원도 동해 단봉동, 그게 새벽 네 시 하차예요. 두 군데 하차거든요. 강원도 두 군데 하차. 그러니까 동해, 동해 네 시에 내리고 강원도 강릉 두산동에 두 번째 하차하는 겁니다. 대충 얘기 들어보니까 한 여덟 시쯤이면은 끝난다고 하거든요, 아침에.
택배를 마무리를 하고 그 같은 라인에 한 몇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또 상차를 할 겁니다. 그 강릉 두산동에서. 그거는 경기 평택 청구읍 가는 겁니다. 아, 그거는 공파레트. 오전에 상차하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일단 그 군포 터미널로 갈게요. 아, 생각해보니까 오늘 밥을 안 먹어가지고 아홉 시까지인데? 한 시까지다.
때마침 구내식당이 있어가지고 밥 잘 먹었고요. 음, 물어보니까 새벽 한 시, 두 시쯤에 출차한다고 하네요. 만약에 새벽 두 시에 출차하면은 거기 동해 네 시 하차가 안 되는데요. 암튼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좀 잘게요.